이요, 이요.
응, 여, 이요, 호 해야겠다, 우리 지우. 이요, 이요.
오,
응, 아야에서 출동했어. 아야에서 출동했어? 이요, 이요, 호. 엄마도 호 해줄게. 호, 구급차도, 구급차도. 지우, 호, 지우 아야에서 호 해줬어? 출동했어?
미요, 미요.
어, 미요, 미요 했어. 우리 아들, 지우가 아야했어.
어,
응, 지우 여기 꽈당 해가지고, 그치? 여기 꽈당 해가지고 아야했어. 영차 영차 하다가 꽈당했지.
미요, 미요.
그래서 구급차 출동했어? 구급차 출동! 지우, 그래서 호해줬지. 응.
엄마가 가가가가가
응. 어, 엄마가 했어. 엄마 지우 우유 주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가가가가
음, 엄마가 끌끌끌.
이요.
어, 엄마가 지우 우유 주려고 그랬는데 아가는 우유 먹었어. 지우 우유 줄게. 기다려.